아, 저도 경영학과 십칠 학번입니다.
네. 칠, 일칠학번이요.
<laughs> 십칠이요. 네.
네. 칠칠학번으로 들었군요.
아, <laughs> 이제 너 이거 유튜브에 박제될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바른 아이씨티 연구소에서 언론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다원이라고 합니다. 아이씨티 연구소는 자율 출퇴근제를 시행하고 있어서 저는 오늘 오후 한 시에 출근 중입니다. 그러면 아이씨티 연구소가 위치해 있는 연세대학교 도서관으로 같이 가보실까요? <laughs> 네, 이제 연구소가 있는 칠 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창의 스튜디오라고 불리는 연구소 회의실입니다. 이렇게 화이트보드에 뭐가 많이 써있는데 이렇게 회의 내용이랑 연구소 소개가 써 있습니다. 사람 중심의 바른 아이씨티 사회를 구축하여 아이씨티의 사회적 가치 창출에 기여하는 세계적 융합 연구기관이라고 하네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 후에 받은 첫 업무는 이 연구소에서 나온 책을 박사님께, 연구소장님께 가져다 드리는 겁니다. 가보실까요? 아직 새천년관까지는 한참이 남았는데 오늘 캠퍼스가 너무 예뻐요. 드디어 새천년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이 책을 들고 소장님께 전달을 해드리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고 있어요. 소장님 뵙기 전에 그 책의 저자이신 박사과정, 석사과정 대학원생 분들한테도 책을 전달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초면인데 떨리네요. <laughs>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찾아뵙게 됐어요. 첫 번째 배달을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이번에는 <laughs> 비케이 이준혁 박사님께도 책을 전달해 드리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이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장님께 책을 드리러 왔는데요. 어, 원장님이 계시네요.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 바른 아이씨티 연구소 김범수 소장님, 원장님이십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정보대학원 원장을 맡고 있고 바른 아이씨티 티-, 어, 있는 연구교수와 인턴, 그다음에 행정팀과 같이 열심히 행복한 아이티 세계를 만들려고 하는 김범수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거 연구 책자 드리러 왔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네.
지난번 연구소하고 인터넷진흥원이 에이아이 산업 활성화를 위한 개인정보 보호 정책 연구를 했는데요. 어, 결과 보고서를 갖고 오셨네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원장님께서 직접 타주시는 커피를 먹어보게 됐습니다. <laughs> 새천년관까지 열심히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아,
<laughs>
네, 그 보람이 있도록 항상 뭔가를 오시면 그냥 가지 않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원장실에서는 에이아이 스피커가 날씨를 알려줍니다.
얘는 한국말 못하고.
Find this song nationally do.
Alexa, weather please.
In Seoul, it's fourteen degrees Celsius with clear skies and sun.
아, 우와.
Today's forecast calls for more of the same, with a high of sixteen degrees and a low of zero degrees. Did you know? I have different tips and ideas to share, like how to boost your self-care routine. Want to hear one now?
No.
No problem. If you'd like to hear it later, just ask me for a self-care tip.
Self care 팁이 뭔지 궁금하긴 한데 다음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또 요즘 저희 학생들이 주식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네.
아, 그죠. 요즘에
<laughs> 자, 아이씨티 관련주 이런 것도 엄청 핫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 있는데요.
네.
혹시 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실 만한 키워드랑 아니면은 이런 분야 좀 공부해 보면 도움이 되겠다 싶은 팁 같은 거 없으실까요?
어, 주식에 학생들이 관심 있는 거는 굉장히 바람직한 일인 것 같습니다. 주식에 관심 간다는 거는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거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주식 가치의 변동만 쫓아가지 마시고 그 다음에 있는 실제 회사에 회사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변화하고 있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주가는 그것들에 대한 상대적인 평가, 또 미래 가치의 반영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거든요.
네.
특히 주변에 친구들이 할, 하려고 하는 회사들 보면 어우 뭐 삼성하고 비교하면 뭐 이런 사람들이 이거 뭐 회사가 이것도 회사인가?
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 삼성보다는 그런 회사들이 더 성장 가능성은 훨씬 크고요.
네.
음, 연구소에서 인턴이 성장 가능성이 저보다 훨씬 큰 거랑 똑같은 이치인 것 같습니다.
아유. <laughs> 여러분 들으셨죠? 오늘부터 아이씨티 스타트업들 <laughs> 조사를 해보십시오. 네, 좋은 꿀팁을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이 회사 이대로 좋은가? 뭐 이렇게 안 좋은 회사가 주식이 오를 리가 없어.
음.
이런 식으로 저는 맨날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회사가 상장도 되고 <laughs> 또 엄청나게 그 주식을 산 사람들한테 많은 이익을 주고, 그래서 그런 회사들 보면 제가 처음에 학교에서 공부할 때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회사에 비하면 많이 부족하고, 또 뭐 구글이나 이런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에 비하면 거기 프로그래머도 능력이 경험도 별로 그렇게 많지 않고 해서 저는 그렇게 높게 평가를 안 했는데, 주식은 상대의 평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국내 기업들의 수준에 평-, 대한 평가, 절대적인 수준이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 회사의 가치에 대해서 상대적인 가치를 알려면 주식을 공부하는 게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혹시 아세요? <laughs> 제가 상대적으로 평가를 더 낮게 했다는 회사?
어, 지금은 엄청 성장을 했나요?
조금, 네, 아주 성장을 했고, 공교롭게도 지금은 판교에 다 모여 있습니다.
어, 네. 아, 아,
그 엔씨소프트, 넥센, 한컴 다 친구들이 만드네요.
네. 어, 우와.
제가 친구들하고 한, 한국어 컴퓨터를 같이 만들었었거든요.
지금 놀라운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듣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거기에 경리, 그러니까, 어, 사장님 비서 역할을 했던 분이 집도 없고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 한컴이 상장돼서 가지고 있던 주식을 가지고 강남에 아파트를 샀다는.
와.
<laughs>
와.
그래서 사장님 혼자 부자 되는 거 아니고 같이 고생했던 사람들이 다 같이 부자가 됩니다.
어,
그래서 주변에 창업하는 친구들, 어, 잘 되는 친구도 있고 또 어려워지는 친구도 있을 텐데요.
음,
그 중에 누군가는, 어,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사회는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실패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음, 네.
또 연세대학 쪽에서 성공할 사례들이 나올 만한 타이밍이 된 것 같습니다.
열심히 오늘도 <laughs> 창업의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화이팅을 보냅니다. 여러분도 김범수 원장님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저보다 훨씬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성욱 인턴님.
음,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하고 계신가요?
어, 저, 저희가 그 리서치 컬로키엄이라고 저희,
네. 카메라 좀 봐주실래요? <laughs>
아, 제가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편집해주세요.
버퍼링.
코로나 시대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저희 바른아이씨티 연구소에서 진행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홍보 영상을 아, 제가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막중한 임무를 맡으셨네요.
<laughs> 아, 네.
<laughs> 영상은 유튜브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네. 유튜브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바른 아이씨티 연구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아, 이 주 근무해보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어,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영상들 많이 만들고요. 연구소 분위기도 연구소란 이름답지 않게 좀 되게 활발하고 편안하고 그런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영상팀이 인턴이 세 명이나 되잖아요.
네.
영상팀 자랑 한마디 해주세요.
같은 영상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격 없이 금방금방 친해지는
아, 위아래가 없다 이런 말인가요? <laughs> 버퍼링.
편집해주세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되게 되게 뭐라 텃세가 없다 이런 말 해도 되나?
아, 네. 좋네요, 좋네요.
네.
네.
아이디어들도 되게 자유롭게 제출하고 피드백 같은 것도 엄청 도움 잘 되게끔 그런 식으로 잘 해주셔서 이런 영상팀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어, 엄청난 칭찬을 해주셨네요.
네.
제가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네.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마법의 방. 짜란. <laughs> 안마의자. 디자인 인턴 정민 인턴을 데리고 안마의자를 <laughs> 체험해보러 왔습니다. <laughs>
아, 모바일을 처음 써봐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리모컨 있어? 오!
이건가? 오, 오, 대박.
오! 누워봐, 누워봐.
오, 오, 대박.
이제 너 이거 유튜브에 박제될 거야.
오, 오, 대박.
한층 더 올라오면, 연구소에서 한층 더 올라오면 이렇게 옥상, 음, 저쪽에 보시면은 남산타워가 보이고 저쪽은 학교 뒷산인 안산 정상.
안산 올라가 보셨나요, 연구원님?
그럼요, 자주 왔다.
아,
저쪽에 보면 육삼 빌딩 보이죠?
아, 네.
네, 저 너머에는 관악산. 그래서 전망이 되게 좋아요.
아,
저쪽에 가면은 서, 그 신촌이 쫙 보이거든요.
박사님, 혹시 지금 바쁘신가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박선희입니다.
네, 저희 바른아이씨티연구소 박선희 박사님이시고요. 요즘 지금 열중하고 계시는 연구 주제나 영역이 뭔지 궁금한데, 네, 짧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저는 지금 바른아이씨티 연구소에서 어, 뭐 모바일 헬스 관련, 건강 관련 아이씨티와 관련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거 우리 인턴 선생님이 그 그려주신 거예요.
아, 네.
그 요즘에 스마트 기기를 들고 보행하는 사람이 너무 늘고 있잖아요.
네.
이래서 안전, 안전사고가 위험성이 너무 높은데 이거에 대해서 좀 측정할 수 어느 정도로 지금 사고 위험률이 높고 위험한 상황인지 측정할 수 있는 도구들이 없어서 지금 도구 개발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 네. 아,
첫 단계로 우리 연구소 인턴 선생님께서 이렇게 보행하는 사람들이 스마트 기기를 어떤 식으로 이용하고 있는지 카테고리별로 정리해가지고 그려놓으신 거고, 지금 저는 이제 도구 개발이 거의 완료가 돼서 예, 이것들을 지금 정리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바른아이씨티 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미애 박사라고 합니다. 바른아이씨티 연구소에서는 비대면 시대에 아이씨티를 활용한 소비문화 방향이라던가 이로 인한 문제점 해결 방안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주현이라고 합니다. 네, 바른아이씨티 연구소에서 연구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요즘 어떤 분야 또는 어떤 주제에 관해서 연구 중이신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정보격차, 고령층의 정보격차, 그리고 영유아의 과의존 예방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아, 저기가 뒤에 아. 어. Are you okay?
몇 번째 수정이죠?
유인 인턴 특기가 수정이에요. 십 초 정도로 해요.
아, 길게 하고 마시면 마시면
좀 길게 하면서 거기서 마시멜로도 이렇게, 어, 뭐 소시지 같은 것도 이렇게 하고 막.
어떻게 하지?
네, 인턴 회의까지 끝이 났고 저는 이렇게 오늘의 업무를 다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어올 때랑 똑같이 출입 기록을 남기고요. 드디어 퇴근을 합니다. 안녕!